나만의 소형주택, 체류형 쉼터, 농지에서 컨테이너 하우스로 세컨하우스 만들기. 화장실을 독립적으로 설계하여 손님 방문 시 부담감을 줄이고 밖에서 땀을 흘리고 와서 바로 샤워할 수 있게 했다. 넓어진 화장실 내부에는 세탁기와 배관이 설치되어 있으며 냉수와 온수 모두 구비되어 있다. 온수는 일반 삼십 엘보다 더 넉넉한 오십 엘로 설치해 체류형 주택에 적합하게 했다. 변기와 세탁기 간의 간섭이 적도록 배치했으며 세탁기 배관도 별도로 설치되어 물이 모이지 않도록 했다. 화장실과 수납 공간을 분리하는 중문을 설치하여 농막보다 답답함을 줄였다. 내부 구조와 마감재 선정. 리빙보드 바닥으로 구성했으며 방수 성능이 뛰어난 재질을 사용하여 타일 대신 선택했다. 신발장을 포함한 수납 공간을 마련했고 방수와 유지관리가 용이한 페트보드를 사용했다. 싱크대는 인조 대리석과 하이그로시 마감으로 넓은 천오백만 천육백 크기를 갖추어 가성비를 높였다. 후드와 페트보드로 친환경적이고 세척이 쉬운 주방 환경을 조성했다. 냉장고를 배치할 콘센트와 공간을 별도 마련하여 크기 조절이 가능하게 설계하였다. 공간 활용 및 용도 다양성. 거실과 방이 분리되어 있어 일 인 거주 또는 투룸 용도로 적합하며 삼 점 삼 평 약 구 제곱미터 크기로 설계됐다. 최근 일 인 가구 증가에 맞춰 원룸형 주택으로도 사용 가능하며 진입이 용이한 구조로 제작된다.